맛있겠다. 옴뇸뇸.
예쁘다. 단풍 너무 예쁘다. 감 따고 있어요. 완전 꽃처럼 피었네. 아니, 방울토마토가 이제 안 자랄 줄 알았더니 계속 자라네. 안녕, 방울토마토. 고맙습니다. 오, 따주고요. 와, 빨간색도. 오, 뭐야 이거?
홍시 좀 전에 땄어.
오, 음, 멋있다.
맛있어.
우와, 지호 그때 가시 뿌린 거 싹이 많이 났다. 가시 뿌렸, 뿌렸던 거.
음, 저쪽도 그거 같은데?
음, 단풍 너무 예쁘다. 하나, 네 개? 부대찌개는 이게 들어가야 맛있긴 하더라. 그지? 응. 김치가 한 반 포기 들어가네. 응. 다진 마늘. 반, 한 개 들어가? 작은 거 한 개. 응. 햄 듬뿍. 양파랑 두부. 짠! 부대찌개 완성! 먹어봐. 호호 해가지고 호호호호. <laughs> 김치 언제 먹어? 뽀뽀하는 건가? 맛있지, 지호야? 응? 매워?
응?
매워, 안 매워?
안 매워.
음.
매운 것도 먹어야 돼.
아니? 맛있다, 엄마.
응.
음.
너무 뜨거운 거 아니야? 괜찮아? 음, 밥 말아가지고 맛있게도 먹어요.
매워서 여기다 놓은 거야, 전혀? 안 먹어. 이거 친구가
응, 응.
이거 진짜 치, 아는 지인한테 산 거야.
어,
진짜 그 도토리 가루. 이거 한 컵.
아, 어, 뭐야?
도토리 가루는
왜 이렇게, 어, 단단하네?
음, 녹아.
어,
하나만 할까?
응.
물이 일 대 육으로 잡으면 돼.
아, 일 대 육이야?
응.
음,
도토리 가루 하나면은 여기 여섯 개.
응,
물.
응, 응,
여섯 개 잡는 게 그래도 제일 부드럽고 농도가 맞는 것 같아.
응, 음. 일 대 육.
응. 두 개.
팍팍팍팍팍. 알아서 녹네. 여섯 개 다 넣었고요.
음, 이제 쓰기만 하면 돼. 이렇게 익히, 익히면 된다고. 이렇게 계속 저, 저어줘야 돼.
음, 음,
이렇게. 안 그러면 눌러붙어.
음. 얼마나 저어줘야 돼?
이게 이제 되기 시작하면 이게 걸쭉하게 이렇게 돼.
어,
그래갖고 조금 팍팍 끓여야지.
어, 팍팍 끓여?
음, 항상 긴 걸로 해야 돼. 이게 끓을 때 되면은 팍팍 데워.
음, 음.
손 대어 잘못하면.
많이 뭉쳐졌을 때?
음,
식용유하고 소금을 넣어?
음.
음, 덩어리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소금을 넣어요?
네, 조금 넣어요.
음, 어, 많이 뭉쳐지고 있어. 지금 불을 좀 줄이고요, 중불로. 식용유는 언제나?
이거 다 이거 온 거 된 다음에.
음, 이야, 진짜 정성이 많이 들어간 음식이네, 묵이.
음.
더 찰랑거려야 된다고.
응,
엄청 뜨거워. 손 다 대면 이게.
응,
그러니까 조심해야 돼.
응,
나
응. 찰랑찰랑한 게 지금이야?
이 정도면 돼.
어, 오이를 넣고요. 한, 한 스푼 정도 넣네.
아이고, 아니, 한두 번 아니야.
반 스푼이야?
반 스푼도 아니야. 반에 반.
반 해봐?
양이 적잖아, 이거.
어,
윤기 나라고 이렇게. 어때?
윤기나라고?
응. 또.
오. 이제 꺼야 되는 거 아니야, 불을?
응.
불 끄고요.
다 됐습니다.
어, 끝이야?
응.
근데 이,
요대로 놔두면 굳어.
어, 인덕션은 이게 여, 잔열이 있잖아, 엄마.
응, 그러니까 괜찮아, 이렇게.
어,
오리지널 도토리가루 색깔 이쁘지?
찰랑찰랑. 오리지널. 어, 어,
진하지? 이게 도토리 가루가 중금속을 배출해준대, 많이.
응, 응. 어, 그래?
음, 그래갖고, 어, 어, 도토리묵을 자주 먹으면 좋아.
그럼 신랑이랑 아버님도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응.
해, 공장에서 일하는 사람들 삼겹살 먹고 그러잖아.
음, 음, 먼지 때문에.
음, 그거는 이제 먼지 때문에. 근데 이거는 중금속을 배출해준대.
음, 음. 멸치, 양파, 무.
음, 다시 못 넣었어.
다시마가 있으면 좋지만, 오, 잘 됐네.
달랑달랑.
오, 찰랑찰랑. 삼 등분? 지단을 올리고요.
씻어서 꼭 짜갖고 무친 거야.
응, 음, 뭐 넣고 쳤어?
참기름, 마늘.
참기름. 음,
이건 매우면 저기 뭐야, 안 먹을 것 같아갖고 저기 지워.
응, 응, 응. 육수를 넣어서 먹어요. 음, 김밥도 됐고요. 묵밥.
맛있다, 엄마.
사서 드려.
아.
손바닥
<laughs>
마늘 지금 심어도 돼?
예, 좀 깊이 심어야
응.
아, 그럼 대파도 심어야 되겠다. 대파.
대파가
응,
응.
이게 꽃대가 안 올라오는 거라서 봄 되면 꽃대 올라오잖아, 왜?
응, 응.
근데 이건 안 올라와서 늦게 먹어도 괜찮아.
어, 오,
여태 먹는 사람도 있어. 내가 이렇게 설명했더니 아직도 먹는데 우린 심어봐서 안다 그러면 하라고.
음.
음.
아유, 뭐, 지금 너무 늦어서 없나 보다, 마늘이.
예. 한 주에 이천 원씩 그만만 하면 먹는다. 다 꼭 안 쳐워.
그렇지. 응.
감사합니다.